안녕하세요. 오늘이 칠월 십사일이네요. 하, 친구에게 너무 큰 배신감과 상처를 받아서 맥을 못 추다가 이제 아직도 정신을 가다듬기는 힘들지만 뒤에 밭에 왔습니다. 지난주에 예초기로 작업을 했던 이 밭이 다시 완전 풀이 점령을 했습니다. 지금 새참을 먹고 이제 다시 밭으로 나왔는데요. 아침에 작업을 하던 것이 사, 오늘 목표했던 거 삼분의 일 정도밖에 못했는데 오늘 목표한 거 할 수 있겠나 모르겠네요. 그동안 비가 오지 않아서 이 결명자도 모종을 옮겨 심지도 못하고 또 들깨도 일부 옮겨 심었지만 다 타들어간 상태여서 포기, 농사를 포기해야 되나 싶었는데 어젯밤에 엄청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. 저희 경사진 밭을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해서 이제 작물을 심을 거거든요. 벌써 열 시인데 오늘 두 시까지 작업을 다 하고 세 시부터 이제 비가 온다고 하니까 모종을 옮겨 심어야 되는데 가능할지 모르겠네요. 지금부터 열심히 해야겠죠? 이 계단식을 하는 게 보이, 보이는지 모르겠네요. 이렇게 해서 쭉 하는데 칡뿌리, 찔레뿌리 캐내면서 하다 보니 속도가 엄청 느립니다. 그래도 이 곡괭이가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열심히 일하고 나중에 작업하고 두 계단 두 개, 세 개쯤 모종 심어 놓은 거 같이 영상으로 합쳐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구름이 끼어서 해가 잠시 잠시 숨는데도 너무 힘드네요. 숨도 너무 차고 심장에 물 차는 것 때문에 그러는 건지는 알 수 없지만, 아, 벌써 열두 시예요. 오늘 목표한 것에 <laughs> 절반도 못했는데 오늘 목표를 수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한 시까지만 해가지고 할 수 있을까요? 요 한 줄만 하는 걸로 맞춰야 되겠습니다.
드디어, 드디어 두 시가 넘었는데 오늘 수정한 목표 달성했습니다. 그런데 옮겨 심다가 일기예보를 다시 보니까 비가 없어져서 옮겨 심기는 이따 저녁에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, 이 단어가 생각 안 나요. <laughs> 결명자, 결명자 심기 위한 계단식 밭 만들기 풀 제거하고 평탄하는 작업 현장 보내드렸습니다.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